고양이요? 아, 괜찮습니다. 고양이가 막 할퀴진 않죠? <laughs> 저번 날에는 강아지가 있는 데 갔는데 걔가 물어가지고 물라 그래가지고 겁나가지고.
네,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하수구를 전문으로 저렴하게 뚫어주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입니다. 네, 오늘은 푸파이터의 Everlong 이란 노래를 듣고 첫 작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첫 작업은 싱크대 뚫으러 갑니다. 누구랑? 어제 고객님이 주신 브랜드 콜라 제로 B와 함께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꼭 이거 PPL 같네. 아, PPL 아니고요. 이런 큰 회사가 아만뚫한테 <laughs> 광고 협찬 뭐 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예. 나중엔 모르죠 뭐. 네. 고객님이 주신 콜라 푸파이터의 Everlong, 이보다 좋을 수는 없다. 오늘도 푸파이터처럼 힘차게 서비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요즘에 이렇게 봄 날씨인데 봄이 와야 될 지금 때인데 추워요. 아, 지금 바깥 온도가 영상 5도라고 되어 있지만은 솔직히 춥습니다. 나만 그런가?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봄이 오면 요번에도 자전거에다가 바리바리 싸가지고 캠핑 한번 가려고 계획 중입니다. 네, 먼 데는 아니고요. 가까운 데. 그럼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도 서비스 토요일 오전 달려가겠습니다. 네, 고객님이 계신 아파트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은 세종에 있는 가재마을, 아니 가재마을이 아니라 <laughs> 가락마을, 가락국수를 주시려나? 고객님께서? 가락마을이면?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왜 이래 아침부터.
고양이가 있는데.
고양이요? 아, 괜찮습니다. 고양이가 막 할퀴진 않죠? <laughs> 저번 날에는 강아지가 있는 데 갔는데 걔가 물어가지고 물라 그래가지고 겁나가지고.
어제부터 물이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전에는 약간 꿀렁꿀렁 내려갔는데 전에 한번 와이프가 역류가 한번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네. 역류했나요?
그래서 네, 한 2주 전?
최근에요? 2주 전.
그리고 나서는 좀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저 걸레바지를 열어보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설명을 잠깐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아파트가 이게 옆으로 돼 있으니까 많이 막혀요. 제가 이제 내시경을 보면은 정상인 배관은 이렇게 금방 있고요. 근데 이제 기름이 끼면 기름이 보이고.
그런가 보다.
이걸 쳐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제가 할 일이고. 쿠폰 혹시 받으셨어요?
네, 그거 사용하기 이렇게 눌렀더니
예, 그거 2만 원이니까 거기다 2만 원은 빼드려야죠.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입주 때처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기름 같은 거 엄청 많은 거 보이시죠?
네네네.
기름 막 떠내려가지 않습니까?
음,
제가 이걸로 이제 이런 걸로 이제 파쇄를 하는 건데요.
네네.
기름이 <laughs> 좀 많아요. 많긴 많네요.
아, 많아요?
이게 들어갈 때 기름이 많으면 이게 텐션이 걸리거든요. 저항이. 일단은 제가 깨끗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다 배관 보이도록. 여기 물 내려간 데 보이시죠?
네네네.
요 구멍이 이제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가다가 떨어지는 구간이거든요. 그걸 제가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제 뒤에서 뒤로 오면서 이제 옆으로 배관이 이제 깔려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깨끗하게 청소됐는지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배관은 이제 깨끗하게 돼 있는데 지금부터 이제 잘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을 가득 부을 거예요. 가득 붓고 역류가 되는지를 확인하고요. 한 이 정도 물 한번 내려볼게요. 물 내림 흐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
좀 다르죠?
네네.
쭈꾸룩 소리 날 겁니다.
음, 음, 관련한 정보.
확연히 다르죠. 예, 배관이 이제 깨끗해져 가지고 여기 역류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입주태처럼 된 겁니다. 이건 아파트 하수구 관리 키트 좀 약소하지만 좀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예. 네.
네, 고객님 가보겠습니다. 네. 네. 아, 첫 번째 작업 끝났고요. 다음 또 변기 서비스가 있어가지고 좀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관리사무소 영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사무소가 어딘가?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관리사무소가 어딘가요? 아, 예, 감사합니다. 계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업체에서 왔는데요. 여기서 싱크대가 막혀가지고 가정세대 싱크대 뚫고 가는 김에 이거 좀 커피 드실 때 좀.
아,
이거 작업 하실 때 좀 하시라고 해주시고요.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싱크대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업체예요.
네네.
아파트 가정세대 하수구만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네.
상호명도 그래서 아파트만 뚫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예, 저희 직원들 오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부탁드렸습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네, 네. 여기가 아파트가 좀 길어요, 배관이.
아, 예, 맞아요. 일이 생기면 좀 커집니다.
예. 부탁드렸습니다. 네. 아, 봄인데 춥네요. 또 어디 전화가 왔어? 네, 네, 전화 주신 분이요. 아, 어디세요? 아파트가? 7단지요. 그러면은 문자로 그 주소하고요, 그 현장 사진, 싱크대 쪽, 막힌 쪽 사진만 몇 장 보내주시겠습니까? 원하는 시간도 그러면은 같이 문자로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뭐 이렇게 오도가 많이 오지? 싱크대가 지금 한 건, 두 건. 아, 이제 밥을 먹고 다음 서비스 변기 갔다가 싱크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토요일 서비스를 잘 마쳤습니다. 오늘은 이제 출발할 때는 싱크대 서비스권 한 건으로 출발했는데 막상 와 보니까는 싱크대 두 건이랑 변기 한 건 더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싱크대 3건, 변기 한 건 서비스를 했고요. 이제 끝나고 가다 보니까 이제 밤이네요, 벌써. <laughs> 몸도 좀 피곤하기도 하고요. 목소리가 많이 다운됐습니다. 네. 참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일을 마치고 나서 이렇게 혼자 집으로 갈 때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뭐 옛날 생각도 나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할 거라는 생각도 나고, 오늘 이제 뭐 작업했던 것도 생각이 나고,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를 합니다. 오늘 드는 생각은 몸을 잘 추스려서 이 일을 오래 잘 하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고객님도 수고 많으셨고요. 각자의 위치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 하수구를 전문으로 저렴하게 뚫어드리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격은 다이소, 서비스는 루이비통, 아파트만 뚫어요.